게임 속 세상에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그리고 그 세계를 동경하게 해주는, 그 세계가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스토리텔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단순히 액션성만 추구했던 게임들도 어느 정도의 스토리텔링을 가미해주면서 게임을 좀 더 재밌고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응답하라 게이머에서는 스토리텔링으로 시작해서 스토리텔링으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천구백구십 년대에 출시했던 본격 어드벤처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벤처 게임에서 이 회사의 한 시리즈를 빼놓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그것이 바로 루카스아츠의 원숭이섬의 비밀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막대한 볼륨을 자랑했으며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한글화가 아주 잘 돼 있어 어린 저도 충분히 즐길 수 있게 해준 원숭이섬의 비밀 삼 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섬의 비밀 시리즈는 루카스아츠에서 나온 게임으로 스타워즈의 아버지 조지 루카스가 설립한 게임 회사에서 만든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기존 게임의 필수 요소였던 레벨, 강력한 무기, 강력한 몬스터들은 나오지 않고 오로지 스토리와 퍼즐을 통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만든 게 특징인 게임이죠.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주인공의 죽음으로 인한 게임 오버가 없다는 점입니다. 플레이어가 아무리 컨트롤을 못한다 하여도 상상력과 논리력을 동원하여 충분히 게임을 즐겁게 풀어나갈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게임이죠. 원숭이섬의 비밀 외에도 인디아나 존스 포로 알려진 인디아나 존스 아틀란티스의 운명 또한 원숭이섬의 비밀 시리즈와 똑같은 유아이로 제작되어 출시가 되었으며 풀 음성 더빙에 흥미진진한 구성, 그리고 무려 해리슨 포드를 표지 모델로 세워 당시 게임에 관심이 없던 인디아나 존스의 팬들도 이 게임은 한 번쯤 플레이해봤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잘 만들어졌습니다. 아무튼 기존의 게임에서 느낄 수 없었던 완전히 다른 형태의 즐거움을 선사하면서 천구백구십 년도는 그야말로 어드벤처 게임의 황금기였습니다. 첫 번째 시리즈와 두 번째 시리즈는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으로 제작이 되었으며 이때부터 이미 어드벤처 게임의 틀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수작으로 뽑는 삼 편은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그래픽과 풀 음성 더빙, 그리고 완벽한 한글화로 많은 게이머들의 찬사를 받기도 했죠. 지금 봐도 상당히 인상적인 수준의 게임으로 지금 나온 게임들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재밌는 스토리도 이 게임이 명작이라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데요. 어떠한 상황에도 침착하게 그리고 센스 넘치는 개그를 던지는 주인공인 해적지망생 가이브러시 쓰리부드의 모험을 다룬 이야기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시작하지만 게임에 나오는 오브젝트들을 살피고 습득하고 배움을 통해서 퍼즐을 풀어나가며 해적 리척을 물리치고 일레인을 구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소소한 즐거움과 재밌는 연출은 그야말로 일품이며 게임 속에 나오는 대사들 또한 주옥 같은 대사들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수많은 패러디와 사회적 풍자 요소가 가득하면서도 유머와 재치로 거부감 없이 풀어나가는 것 또한 이 게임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퍼즐 요소들 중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이 바로 해적들과의 육배틀, 침뱉기 대결, 기타 연주 대결 등등 참신하면서 기상천외한 연출들이 아직도 인상적으로 남아있습니다. 후속편으로 원숭이 섬의 비밀 포가 나왔지만 풀 쓰리디로 구성되면서 기존의 시리즈와는 완전히 이질감을 느끼게 되면서 흥행에는 실패를 하게 됩니다. 전작들을 넘어서지 못한 기상천외한 퍼즐들도 없고 스토리도 상당히 부실하다는 평가가 많았으며 무엇보다 항상 마우스로 진행되었던 게임이 키보드로 바뀌면서 게이머들에게 혼란을 준 점도 흥행 실패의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천 년도에 들어서면서 소재 고갈로 인해서 루카스아츠는 더 이상 어드벤처 게임을 만들지 않겠다는 발표를 하게 되면서 어드벤처 게임의 선구주자는 그대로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원숭이 섬의 비밀 시리즈는 애착이 남았는지 에이치디 리마스터 버전으로 스팀에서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극적인 요소가 없더라도 충분히 재밌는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루카스아츠의 수작 원숭이 섬의 비밀 시리즈였습니다. 이상 비누TV.
핫질.